장례지도사가 된 청년 정치인 손수조 씨가 오일 김해문화의전당에서 북콘서트를 진행합니다. 김해시는 제십오 회 김해미술대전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김해시가 피서지 건전한 상거래 질서 확립을 위한 휴가철 피서지 물가안정 캠페인을 개최합니다. 홍태용 시장은 김해시 상수원인 생림면 창암 일원 낙동강의 녹조 발생 상황을 살폈습니다. 김해 슬로시티 문화창작소는 사 주간의 여름특강을 운영합니다. 잠시 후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김해뉴스 홍영서입니다. 최근 장례지도사가 된 청년 정치인 책을 출간한 손수조 씨가 오는 오일 김해문화의전당에서 북콘서트를 진행합니다. 이번 북콘서트에서는 정치권에서 벗어나 왜 장례지도사가 되었는지, 그리고 지금 정치권의 문제와 해결 방안은 무엇인지 이야기할 예정입니다. 이번 북콘서트는 세대 공감을 주제로 최근 정치권과 사회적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 세대 갈등에 대해 이야기하고 이공삼공과 오공육공이 함께 마주 앉아 소통하는 장을 마련합니다. 패널로 함께 참여하는 김유상 김해시의원은 김해의 대표적인 청년 정치인으로 오랫동안 당에서 활동하며 지역 당원들과 소통해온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행사를 주관한 손수조 작가는 청년 정치인으로서 힘들었던 이야기를 솔직히 털어내고 나의 부족함을 인정할 때 비로소 미래 이야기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며 서로 조금씩 이해하고 위로가 되어줄 때에 비로소 해결 방법이 보일 것이라며 이번 북콘서트를 진행하게 된 배경을 밝혔습니다. 세대공감 정치 토크 손수조 북콘서트는 오는 금요일 오일 김해 문화의 전당 영상미디어센터 시청각실에서 네 시에서 여섯 시에 진행되며 행사에 참석하고자 하는 이는 누구나 참석 가능합니다. 김해시는 제십오 회 김해미술대전을 개최한다고 이일 밝혔습니다. 시가 주최하고 한국미술협회 김해지부와 김해미술대전 운영위원회가 주관하는 김해미술대전은 세 개 분야 열 개 부문 전국 공모전으로 진행됩니다. 신인 작가 등용문인 이번 대회는 국적에 관계없이 만 십팔 세 이상이며 참가할 수 있으며 분야별 대상에 각 삼백만 원, 부문별 최우수상에 각 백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원서는 구월 십육일까지 김해미협 사무국과 누리집에서 교부하며 작품 접수는 구월 십칠일 김해미협 사무국으로 방문 또는 우편으로 가능합니다.
최종 심사 결과는 시월 십이일 김해미협 누리집에서 발표하며 시상식은 시월 이십구일 오후 세 시 김해문화의전당 윤슬미술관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수상작 전시는 시월 십팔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윤슬미술관에서 마련되며 대상작은 수상작 전시회 종료 후 윤슬미술관 로비에 있는 김해미술대전 명예의 전당에 상시 전시됩니다. 김해시는 지역 대표 피서지인 장유 대청계곡, 상동 장척계곡 일원에서 공무원, 물가 모니터 요원, 소비자단체 등이 참여한 가운데 휴가철 피서지의 건전한 상거래 질서 확립을 위한 물가 안정 캠페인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휴가철 요금 담합, 바가지 요금 근절을 위해 칠월 십사일부터 구월 사일까지를 휴가철 물가 안정 특별 대책기간으로 정해 관내 주요 피서지의 숙박업, 요식업 등의 물가 안정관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캠페인 참가자들은 이날 과도한 가격 인상 자제, 가격 표시제 준수 이행 홍보와 함께 피서객을 대상으로 김해시 착한 가격업소, 공공배달앱 먹깨비 이용 홍보를 병행했습니다. 또한 물가조사 모니터 요원을 동원해 매주 주요 생필품 서른여덟 종과 개인 서비스 업종 스물여섯 종에 대한 지속적인 가격 모니터링으로 사업자의 바가지 요금 근절과 가격 인상 억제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홍태용 김해시장은 삼 일 오후 김해시 상수원인 생림면 창암 일원 낙동강의 녹조 발생 상황을 살폈습니다. 홍 시장은 최근 녹조의 원인인 남조류 세포가 줄어들지 않고 증감을 반복하고 있어 먹는 물에 대한 시민들의 우려가 높을 것으로 보고 여름 휴가 중임에도 취수탑, 침사지, 강변 여과수 등 취수 공정 전반을 긴급 점검했습니다. 이날 점검에서 홍 시장은 녹조로 인해 시민들이 수돗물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생산시설물을 꼼꼼히 점검해 깨끗한 물이 공급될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낙동강 유역 환경청 관할 조류경보제 다섯 개 지점 중 창암 취수장을 기준으로 가장 가까운 상류인 칠서 지점은 유월 삼십일부터, 하류인 물금 매리 지점은 앞서 유월 이십삼일부터 경계 단계가 발령 중입니다. 시는 조류경보 경계 단계가 장기화될 것으로 예상해 지난 유월 이십일부터 낙동강 표류수에 조류의 영향을 받지 않는 강변 여과수를 혼합 취수해 정수장에 공급하고 있으며 응집제, 소독약품, 고도 정수처리 시설인 오존과 활성탄을 이용해 조류를 완전히 제거하고 있습니다. 김해시는 생림면 김해슬로시티 문화창작소에서 여름특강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강좌는 명상요가와 찾아가는 공예교실로 이십육일까지 사 주간 매주 수요일부터 금요일에 오후 한 시부터 네 시 삼십 분까지 명상요가에 이어 찾아가는 공예교실을 운영합니다. 명상요가는 아그니 요가 명상회에서 몸과 마음이 지친 현대인들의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이완 명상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찾아가는 공예교실은 김해 공예협회에서 일자별로 냅킨 부채, 가죽 파우치, 원목 트레이, 도자기 풍경 등 여덟 개 공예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명상요가는 문화창작소의 대표 프로그램이며 찾아가는 공예교실은 이천이십 년부터 김해시의 보조를 받아 김해공예협회에서 진행하고 있는 사업으로 이번 여름특강 신청은 아그니 요가 명상회를 통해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